이왕 온 김에 이곳의 특색돌을 찾아가는 게 목표입니다. 단순하게 그냥 온돌만 찾아가는 게 아니라 이곳만의 특색돌을 한번, 야, 거기 와서 정말 탐석 잘했다는 그 말을 한번 듣게끔 특색돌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보면 볼수록 수마도 그렇고 기가 막힌 산지 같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산지가. 돌밭이 저 뒤로도 쭉 있고 너무 멋지네요. 예. 돌마다 다 진짜 다 가져가고 싶은 돌들만 있네요. 다 가져가고 싶은 돌들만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자, 물이 쭉 빠져서 탐석하기에는 금상첨화입니다. 지금 탐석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으로 물이 빠져 있습니다. 지금 사람도 없고, 주변에 사람도 없고, 산을 넘어왔습니다. 산을 넘어왔는데 사람도 없고 너무 좋네요. 찾아올래요 찾아올 수가 없는 돌밭입니다. 여기는. 저도 다음에 못 찾아올 것 같아요. 저도 다음에 찾아오라 하면 현지인 빼고 못 찾아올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석질에서 여기가 지금 해서 관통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석질에서 관통이 딱 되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분이라도 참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관통이 돼 있어 버리면.
이 석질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야, 정말 좋네요. 석질이, 예, 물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처녀산지여서 누가 손도 안 댄 그런 산지 같습니다. 제가 딱 탐석 와보면 느낌이 바로 오죠. 예. 아, 여기는 많이 오셨다. 아니다가 딱 느낌이 오는데 여기 진짜 많이 안 온 것 같아요. 바로 느낌이 옵니다. <clears throat> 빵도 좋고, 예. 빵도 좋습니다. 아, 하트처럼. 균형도 좋고, 균형이 좋네. 균형감도. 여기가 좋네요. 하트처럼. 좋죠. 한 장을 넣고.